여러분 안녕. 드디어 제가 여기에 선택시티에 있는 이 코코윕이라는 아이스크림이고요. 목이 진짜 말라서 아이스크림을 선택했어요. 네, 아침 겸. 근데 왜 우유 맛이 나지? 비건. 비건인데, 와, 여기 비건이라고 써있어요. 거의 우유 맛이랑 완전 똑같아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여기 제가 에스플라네이드에 가고 있는데요. 여기 뭐지? 에스플라네이드 지하철역에 가시면 여기 샐러드 스탑이라고 샐러드 바가 있는데 저기도 비건들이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패스하고 여기 샐러드 스탑, 샐러드 가게가 있다는 게 진짜 알게 돼서 제가 원래 찾고 있었는데, 네, 찾고 있었는데 여기 쇼핑몰 안에 있었네요. 네, 몰랐어요. 내셔널 갤러리 싱가포르입니다. 갤러리 안에도 들어가서 여유롭게 갤러리 <laughs> 들을 보고 박물관에 가서도 박물관에 아주 그런 것들을 보고 싶은데 또 제 여행은 비건 음식 여행이기 때문에 다 들어가서 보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참 여행이라는 게 한 번 와서 다 보질 못하는 것 같아요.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 진짜 커요, 얘가. 여러분, 버스를 탔어요. 지금 카통 주변에 있는 여긴 카통 스퀘어 앞이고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 이유는 여기 카통은 조금 버스를 타고 오셔야 되세요. 그래서 아까 버스를 탔는데요. 네. <laughs> 여기 애들 이런 거 타고도 있네? 귀엽다. 그쵸? 보통 여기 오시려면은 택시를 타시거나 버스를 타셔야 되세요. 그래서 좀 굉장히 조금 오기가 버거운 곳이기도 한데요. 여기에 러빙헛도 있고 되게 채식 식당들이 조금 모여 있어요. 중요한 몇몇 곳이. 그래서 저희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An Acai Affair라고 스무디 볼이 굉장히 맛있는 걸로 좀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안으로 가서 맛있는 스무디 볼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슈퍼푸드가 가득. 안에 카카오 nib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위에 땅콩 버터가 뿌려져 있어서 진짜 고소해요. 네. 여기 말고 다른 곳에도 아사이볼 파는 곳이 진짜 많아요. 네, 한국에는 아사이볼 파는 데가 극히 적죠. 네. 시원해요. 네. 맛있어. 안에 각종 견과류도 있고요. 호박씨랑 그리고 고지베리랑 카카오닙, 딸기, 바나나, 키위. 네. 그렇게 들었어요. 맛있어. 이렇게 뒤에 아주 예쁜 건물들이 진짜 많아요. 카통거리고요. 카통거리가 다 이렇게 색깔별로 다 예쁩니다. 네. 여러분, 여기가 여기 프로젝트 아사이라고 해서 여기도 굉장히 또 아사이볼로는 또 싱가포르에서 가장 아사이볼로는 또 유명한 곳이에요. 네. Katong Auntie Boutique House라고 여행책에 나와 있는 곳인데요. 문이 닫혔어요. 네. 색깔이 다 달라. How could be possible, you know? Every house has got different color. Wow, it's kind of palace. Wow. <laughs> It's so beautiful. OMG. So beautiful. 도착했어요, 여기는. Italian Vegan Ice Cream and Kitchen. 예.
여러분, 요거는 주중일만 가능하대요. 그리고 wow, I really like this here. I really like it. I really like it. Oh my god. You know what? The owner of this restaurant is very kind. I love them so much. They are very, very kindly. They are so kind. Oh my god. I love both of them. And the menu here is so great. I mean, it's not a healthy food like salad, but sometimes we also like to eat like a pizza and pasta, right? So, 여러분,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대박. 왜냐면 여기 주인장님이 너무 좋아. 진짜 친절해요. 대박. 진짜 완전 좋아. 그리고 무조건 샐러드가 진짜 좋긴 하지만 무조건 너무너무 좋잖아요. 근데 우리 비건들도 가끔씩 파스타나 피자 먹고 싶은데 여기 피자 종류가 진짜 많고요. 그리고 여기 4가지 다른 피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게 있는데 그거는 주중이랑 그리고 런치, 그러니까 점심에만 가능하대요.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제가 못 시켰고요. 다음번에 오면 피자를 진짜 먹고 싶다. 진짜. 피자 종류가 진짜 많아요. 이거 진짜 크다. 이거 다 못 먹겠다.
건강한 음식은 아닌데 그냥 먹어보고 싶었어요. 와플. 비건 와플은 또 어떤가요? 아침에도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지금 또 먹고 있어요. 왜 코코넛을 선택했을까? 진짜. 여러분도 맛있는 디저트랑 피자 먹고 싶으시면 여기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저희 왔어요. Vegan cuisine. <laughs> 여러분 드디어 싱가포르의 러빙헛에 왔습니다. 싱가포르 러빙헛 음식은 뭐가 있을지 진짜 궁금해요. 한국이랑 비슷할까? 이게 전 아시아나 전 세계적으로 러빙헛은 있는데요. 싱가포르 러빙헛은 도대체 어떤 음식이 있을지 저희 한번 가봐요. 네. 여기가 훨씬 나은데? 아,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여기서 울지. Local Delight. 오케이, 싱가포르만에 있는 Banana leaf combo. Asian fusion noodle. Oh, and there is a fusion specials. Chicken chop. 근데 가격이 healthy sandwich. There's a dessert. There are so many menus.
OMG, this is so cool. 제가 시킨 게 캘리포니아 샐러드 시켰어요. Oh my god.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러빙헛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들이 뭐가 있을까 했는데, 솔직히 제가 내일하고 그 다음날에 가야 할 그런 곳들과 음식이 약간 비슷해서 그냥 샐러드를 시켰는데요. 약간 조금 아쉬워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카통 주변에 4개의 채식주의자랑 비건 식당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건 식당이죠. 정확하게 말해서. 네, 4군데 비건 식당이 있는데 햄버거까지 포함해서. 근데 햄버거는 먹지 못하고 지금 오늘 간 곳이 계속해서 디저트랑 스무디 볼이랑 그리고 아이스크림 집이나 뭐 이런 데를 너무 많이 가서요. <laughs> 지금 아이스크림 먹은 게 진짜 배불러요. 그래가지고 오늘 어쩔 수 없이 러빙헛에서 샐러드를 시켜 먹었는데 밥이나 그런 국수 이런 게 더 유명하고 또 잘 나가는 그런 음식들이니까 여러분은 다음번에 오시면요, 다른 음식을 시켜 먹으시고 사이트 참고해보면 맛있는 음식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다음에 싱가포르로 올 기회가 된다면 진짜 러빙헛의 다른 음식을 먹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오늘은 그냥 잠깐 들렸어요. 아예 먹질 못할 정도로 배가 불렀는데요. 한번 안에 들어가 봐서 이렇게 조금 분위기도 느껴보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메뉴판도 잘 봤고, 그래서 여러분도 그냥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번에는 아무것도 안 먹고 러빙헛으로 오셔도 될 정도로 음식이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이 많더라고요. 네, 싱가포르는 또 엄청나게 그런 코코넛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스무디 bowl이라든가 뭐 그런 약간 밥 말고 디저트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싱가포르 최고예요. 진짜 밥 말고도 그냥 디저트로만으로도 비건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아까 제가 갔던 거기 Brown Rice Italian 디저트 거기는 피자도 있고 뭐 와플도 있고. 아, 근데 러빙헛 진짜 좋은 것 같아. 외국인들 저기 다 깔렸어요. 제가 가기 전에도 <laughs> 다 외국인들이요. 러빙헛 안에. 아, 맞다. 아까 제가 저기 Brown Rice 거기 Italian 디저트 거기 갔을 때 다 싱가포르 사람이었거든요. <laughs> 러빙헛에 오니까 다 죄다 외국인, 죄다 외국인. 저도 포함해서 외국인이잖아. <laughs> 아, 물론 싱가포르 애들도 있었어요. 근데 외국인들도 있었고 반반이었어. 그래서 지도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간 곳이 러빙헛이 역이었었거든요. 저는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또 Yes Natural Bakery라고 여기도 비건 빵집이 파는 곳입니다. 네. 웬만한 비건 식당 이름들은 다 알고 있는데 여기가 여기네. 가까울 것 같은데 막상 오면은 거리가 굉장히 멀다는 거. <laughs> 어저께 결국 사다 놓은 과일을 다 먹고, 아, 딸기는 남았는데 어저께 그 딸기 있잖아요. 호주산 딸기. 진짜 맛없어. 진짜 맛없어. 유기농 아니거든요. 근데 뭐 유기농이든 아니든 뭐 진짜 딱딱해. 완전 딱딱해. 그래서 완전 맛 별로였어요. 제 생각에는 한국 딸기는 유기농이든 아니든 솔직히 단맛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먹었던 호주산 딸기는 진짜 단맛도 없었고 에이, 별로였어. 아, 어쨌든 지금 남은 시간이 이틀인데요. 제가 아마 산토사를 또 가야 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더 많은 식당을 내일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부지런히 또 돌아다니겠습니다. 아, 여기는 싱가포르는 쇼핑몰도 많고, 아야, 먹을 데도 많고, 놀 때? 놀 데도 많고, 해변가도 있고. Maybe we can go other more delicious vegan restaurants tomorrow. So hope you enjoy watching my videos. So see you <laughs> next time soon, very soon. Bye!